자, 대성에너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성에너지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준 이후로 엄청난 또 급락세가 나와줬었죠. 그리고 최근에 또다시 에너지 관련한 투자 이야기 나오면서 엄청난 또 급등세, 기준봉을 잡아줬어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전일 내가 매수해서 지금 물려 있다고 하셔도 절대 현구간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대성에너지 빠르게 트레이딩 관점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자, 앞쪽에 시세가 터졌던 라인들, 또 중간에 반등이 나왔던 구간들, 또 최근에 시세가 다시 올라와주고 있는 구간 세 가지를 보게 되면 특정 구간에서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반대로 시세가 눌림이 나오던 구간들, 또 여기 중간에 눌림 나온 구간들은 보시면 대금들이 축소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결국 대금들이 축소가 된다는 것은 시장에서 아무리 대성에너지가 주가가 눌림이 나와도 매도세, 나가는 대금들이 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 단기적인 물량들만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그에 따른 주가가 변동성을 부여를 했고, 또 엄청난 급락세가 나오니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공포심에 투매 물량들이 나오겠죠. 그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바닥 부근에서 누군가가 추가적인 매집을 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앞쪽에 이미 들어왔던 대량 거래량도 지금 눌림 나오는 구간에서 빠져나가지가 않았고, 오히려 중간중간 매집을 더 형성을 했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시세가 위로 올라가 줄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전히 물량 나가지가 않았다? 당연히 시세가 위로 올라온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대성에너지를 위에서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급락 맞고 고생을 할 게 아니라 항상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 부근, 여기서 대성에너지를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일월 들어서도 지금 며칠간에 지수에 대한 변동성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죠. 하락세도 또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이제 막 잡으려고 하게 되면은 꼭 그 종목이 떨어지고 있고 매수만 하면 떨어지고 있고, 옛날에도 많이 겪어보셨을 거고 지금도 여러분들 어떠한 확실한 도구가 없다면은 지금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당일 급등 수익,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제가 다섯 가지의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올려놨고, 밑에 네 개는 교육 자료예요. 초보자도 알기 쉽게 제가 이해를 해놔서 아마 여러분들 보신다면 충분히 도움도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이 총 일곱 종목입니다. 리노스를 시작으로 캡스톤 파트너스까지 총 일곱 개가 걸렸는데, 일단 폴라리스 오피스가 오늘 상한가, 이스트 소프트가 오늘 상한가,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강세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제 검색기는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장 초반부터 오 퍼센트권에서부터 종목들이 검색기에 걸리기 시작을 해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나옵니다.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종-, 검색기에 열 종목이 포착이 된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열 종목 전부 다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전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나는 뭐 어떻게 검색기 사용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넣은 거 여기다가 파일 올려놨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다운만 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니까 그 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 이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들한테 절대 여러분들 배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성에너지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에너지 신재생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대성그룹의 계열의 대구 지역의 도시가스 공급 업체예요. 그래서 뭐 수요 구성으로는 뭐 가정용도 있고요, 일반용, 뭐 업무용, 다양하게 산업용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정용 난방으로도 인해서 판매량이 가장 높은 비중을 대성에너지가 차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미 국내 도시가스 산업에 있어서 지자체 승인을 받은 서른네 개 업체가 공급 권역별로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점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적인 사업 영위를 기반으로 하고 그에 따른 구축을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자, 그래서 최근에 급등세가 나왔던 부분들은 전기가스 관련한 공기업들이 유가 하락과 그리고 요금 정상화 등으로 재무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에 일제히 강세 흐름들을 또 보여줬고요. 또 반대로 최근에 윤석열 정부에서 계속적인 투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신재생 관련해서 십일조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먼저 투자하겠다. 그 이야기로도 일단 매수세가 단기간 들어와준 부분들이고, 결국 정부 정책 관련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정부 정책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연결고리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연결고리가 형성이 되면 그만큼 시세를 위로 펌핑을 시킬 수 있는 요건들이 살아있다라는 거고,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대성에너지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대성에너지에는 매집들의 물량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게 눈으로 확인 가능하시죠. 그러면 결국 저 물량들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대성에너지의 시세는 위로 올라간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 잡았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이만 천사백 원이 대성에너지의 신고가 라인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신고가를 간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큰 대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항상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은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이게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십이월도 네 종목 깔끔하게 수익, 일월달 A, 일월달 에이피에서 깔끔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또한 별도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요. 일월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대성에너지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